네, 환경과 운동, 고온환경과 운동 2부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바로 탈수예요. 탈수 1편입니다. 예. 2편까지 갈 것 같아서 제가 1이라고 썼고, 만약 안 간다면 지우면 되니까. 예. 여러분 탈수하면 무엇이 생각나요? 예. 저는 무엇이 생각나냐면, 저는 이것이 생각나요. 예. 세탁기. 예. 왜냐면 세탁기를 너무 많이 돌려가지고 <laughs> 지금도 돌리고 있다니까. 예. 자, 이 세탁기라는 게 있는데, 세탁기에 탈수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세탁기에서 탈수 기능이라는 건 뭐냐면 옷으로부터 물을 많이 짜내는 거예요. 그럼 말리기가 쉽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세탁기에서 탈수 기능이 좋다라는 얘기는 물을 많이 짜내야 돼요. 아주 과도하게 짜낼수록 탈수 기능이 좋은 거예요. 그건 좋은 거죠. 그쵸? 적절하거나 아니면 조금밖에 안 짜냈다면 그거는 세탁기 탈수 기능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건 바닥인 거예요. 그죠? 우리 몸에서도 마찬가지라니까. 우리 몸에서도 물이 있잖아요. 우리 몸속에 수분이 있잖아요. 이거를 많이 짜냈다라고 하면 탈수예요. 일단은 우리 몸에서 물이 빠져나간다라는 걸 뭐라고 하냐면 거의 이제 발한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발한으로 많이 빠져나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호흡으로도 빠져나가고, 우리 몸에서 수분이 호흡, 소변, 뭐 여러 등등의 이유로 우리 몸에서 물이 빠져나가요. 그걸 수분 손실이라고 하잖아요. 수분 손실. 그쵸? 수분이 손실되는 거니까. 근데 우리 몸